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바로잡는 역사용어 제이 강입니다. 예, 오늘은 고조선을 대표하는 또는 고조선을 상징하는 이제 비파형 동검의 용어 사용이 이제 어떻게 잘못됐는지를 이제 강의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요게 이제 바로 이제 비파형 동검이라고 하는데요. 어, 일단 형태미, 형태미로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전 세계 같은 시대의 청동 단검 가운데 이렇게 매혹적인 청동 단검이 없습니다. 실제로. 그 다음에 요 손잡이나 머리에서 나오는 이런 균형미, 아, 이것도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 이 청동 단검의 또 하나의 이 돌기, 아주 강렬하죠. 그래서 이것이 과연 살상용이냐 의례용이냐 지금도 논쟁이 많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살상용에 좀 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것이 조립을 하면 이 손잡이가 너무 약하다. 그래서 과연 이게 살상용 무기 막 싸우는데 이게 가능하냐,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거 말고 의례용으로 쓰되 살상용. 이거 뭐냐면 범죄자나 이거 죽일 때는 움직이는 대상이 아니라 처벌을 할 때 신의 이름으로, 아시죠 뭔지, 뭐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이제 전토용 살상무기가 아니라 의례용 살상무기가 될 수 있는 거죠. 하여튼 비파형 동검의 용도에 대해서는 다양한 견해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용어에 대해서만 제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 이 국립중앙박물관에 가면 이렇게 비파형 동검이 딱 있습니다. 예, 그래서 원래 비파형 동검이라는 게 다 노란 건데 청동이라는 게 이렇게 보면, 예, 청동이라는 게 산소로 만나면 구리가 다 이렇게 푸른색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청동이라고 부르지 원래는 누런색이 황금색, 황금색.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 가면 이렇게 푸른색. 그래서 그냥 우리가 청동 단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형태에 따라서 이름을 붙여야 되겠죠. 근데 이름을 붙일 때 검의 주체를 가지고 붙일 때는 이게 고조선이냐, 또는 지명을 가지고 붙일 때는 요령식이냐, 그리고 형태를 할 때는 비파형 동검이다. 이렇게 할 때 가장 이제 보편적인 이름은 형태를 가지고 하면 누가 주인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중립적 용어라 그래요. 비파형 동검. 비파 모양으로 생겼다 그래서. 근데 이게 지명으로 갈 때는 문제가 있다는 거죠. 왜?
고조선이 있었던 땅이 오늘날까지 우리 땅이라면 어떤 이름을 붙여도 되는데, 아, 이게 현재 행정적으로는 중국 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압록강 남쪽에 나온 건 한국이고 저쪽은 요녕이잖아요. 그러면 이름을 어떻게 붙일 거냐죠. 여기에 함정이 있다라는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요녕식 동검과 한국식 동검의 이름이 갖고 있는 문제점. 자, 요녕식 하면 이거 다 어떻게 해요? 이거 중국.
중국.
한국식 하면 우리 거. 그러면 요녕식 동검, 한국식 동검은 다른 것으로 인식한다는 거죠.
다른 것.
그런데 이것이 영문으로 명확하게 그렇게 구분해 놨어요. 그래서 이 허구를 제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국립중앙박물관 청동기실과 고조선실에 가면 여기에 딱 이렇게 써 있습니다. 고조선의 특징적인 청동기인 요녕식 동검은 몸체가 비파라는 악기를 닮아서 비파형 동검이라 부른다. 그러면 여기는 세 개가 다 포함됐죠. 고조선. 지역으로는 요령, 그 다음에 악기는 비파형. 근데 문제는 영어라는 거죠. 외국인들이 볼 때 이걸 보고 뭐 인식하겠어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이게 어떻게 해서 잘못됐는지. 자, 여기 이제 한반도 서남부 지역을 해놓고 여기는 한국식 동검이라 해놨어요. 분명히. 저쪽 요녕식, 한국식. 그래서 어, 분명히 두 개를 구분해 놨는데 이제 요걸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영어로. 자, 랴오닝 타입라고 그랬어요. 랴오닝 타입. 네? 네?
오리엔탈.
자, 그리고 여기는 코리안 타입. 자, 외국인들이 딱 볼 때 랴오닝이 어디냐? 차이나잖아요. In China. China. 중국. 중국이라고 하는, 예, 이름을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고조선 타입이라고 해야죠. 고조선. 이런 때는, 영어를 쓸 때는. 예? 그리고 여기는 한국식이니까 외국인들이 이거 보고 다음에 갈까 이렇게 갔는데 딱 봤는데 여기 코리아냐? 그러면 아, 요녕식. 중국의 요녕식 비파형 동검을 한국이 수입을 해서 한국식으로 만들었구나. 이렇게 인식을 한 거죠. 자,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거냐 이거죠. 이게 이렇게. 자, 그래서 이 랴오닝 타입와 코리안 타입는 없애라. 그래서 사실은 제가 예전에 공문도 썼어요. 그러면 항상 공문에 뭐라고 하냐면 어, 박물관 행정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예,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의 의견을 예, 반영해서 예, 하겠습니다. 끝! 십 년이 지나도 끝! 이십 년이 지나도 끝! 이게 뭐 이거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예, 그래서 예, 우리가 그 국립중앙박물관은 예, 전체 지역에 있는 국립박물관의 모범 표본이잖아요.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근데 요즘은 지역에 있는 청주박물관이나 특히 뭐 김해박물관이 훨씬 더 큐레이터들이 예, 더 보편적이고 훨씬 더 깨어있더라 이거죠. 그쪽은 많이 바꾸는데 아직 국립중앙박물관은 여전히 있습니다. 그 왜 그러느냐? 이 국립중앙박물관의 큐레이터나 이런 사람들 위에 문화재 전문위원들이 대부분 예, 우리나라 학계에 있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그 틀을 아직도 깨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 틀 속에 아직도 갇혀있기 때문에 이런 용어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용어를 어떻게 이제 우리가 바꿀 것이냐 이거죠. 이게 이제 핵심인데, 자, 자, 여기 보면 어, 요령식이나 한국식 동검은 궁극적으로 이, 이 우리 음, 이 이쪽 고조선이 있던 이 지역에 이 비파형 동검을 우리 거라고 인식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죠. 왜 그러느냐? 자, 우리나라의 한국사의 출발은 위만조선부터 출발합니다. 그리고 위만조선 앞에 준왕이 있는데 그 논리적인 모순이 어디에 오냐면 이렇게 써 있어요. 예, 준왕을 이제 몰아내고 위만이 이제 조선을 세웠다고 해놓고 준왕은 남쪽으로 가서 도망갔다고 해요. 근데 그, 그 밑에는 주석은 뭐냐면 우리 한국사의 통설에는 기자조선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준왕이, 준왕이 기준이거든, 기준. 자기가 분명히 기자로부터 사십이 대 손이라고 딱 내왔어요. 그러니까 기자조선을 인정하지 않는데 그럼 기준은 누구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기준을 인정하지 않으면 위만조선이 왕위를 뺐던 기준이 없으면 위만조선은 어디서 나오냐, 이제 뿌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순 형용이죠. 모순 형용. 기자조선 인정하지 않는데 준왕은 인정해야 되고. 그냥 그럼 준왕은 고조선 왕 아닌가요? 아니 기자조선이니까. 근데 왜 위만조선이 조, 고조선의 시작이에요? 말도 안 되는 논리들을 지금 해놓은 거예요. 왜? 일본인들이 만든, 왜냐면 비씨 이 세기, 삼 세기 전까지 우리는 고조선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야지 선진화된 일본이 한반도 남부를 지배했고, 선진화된 중국이 북쪽을 지배해서 한국은 남과 북이 식민지로부터 출발해서 그 식민지 문화 충격이 아니면 독자적인 역사와 문화를 이끌 수 없다는 그 식민사관을 뿌리 내리기 위해서 만든 논리인데 아직도 그걸 못 고치는 거죠. 왜냐면 그리고 또 하나, 왜 위만이 한국사에 출발이 돼야 돼요? 그 위에 부여는 그럼 뭐 꽂아놓은 보릿자루인가? 자 보세요. 자, 우리 백제 위만에서 나왔나요? 부여에서 나왔잖아요. 고주몽 부여에서 나왔잖아요. 신라 가야 다 부여에서 나왔어요. 자, 그 중국에 예를 들어서 그 위만조선이 있었던 그 땅과 그, 그 위에 거기에 이제 중국의 식민지라고 이른바 하는 한사군이 있다면 그 문화적 그 힘이 우리나라 삼국시대의 그 건국하는 세력들의 역사와 문화가 연결돼야 되는데 하나도 연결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논리는 무너지는 거죠. 그러면 우리 한국사는 부여로부터 출발했다고 하는 게 더 맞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논리를 하려니까 비파형 동검의 출토지가 늘어나고 점점 그 상한선, 그러니까 시작된 상한선이 막 비씨 칠 세기, 팔 세기 오니까 이건 이제 힘든 거예요, 이게. 왜냐면 삼 세기 이상 넘으면 안 되는데, 근데 한국식 동검 그게 딱 맞거든. 한국식 동검은 딱 맞아. 근데 그 위에 있는 요령식 동검을 하게 되면 고조선의 중심지가 어디로 가요? 평양에서 어디로? 점점점.
위로 가지.
그죠? 만주로 가게 되죠. 논리 형용, 이것도 모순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과감하게 이제 이걸 깨야 돼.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예, 고조선의 중심지는 만주에 있다가 평양으로 이동했다 그러면 딱 해결돼요. 근데 문제는 이제 요서 지역에서 이제 더 사백 년, 오백 년 앞선 게 또 나와. 그러면 이 비파형 동검과 요동에 있는 비파형 동검과 관계를 설정해야 되는데, 그럼 이거 두 개를 분리해야 돼 또. 왜? 우리는 요동에 있다가 평양으로 왔으니까. 그럼 요서에서 나타나는 비씨 십이 세기경의 십이 대 영자나 이런 데서 나, 남산군 유적에 나오는 비파형동검은 비씨 십이 세기경이에요. 근데 그 비씨 십이 세기 초기형이 아니라는 거죠. 초기형이 아닙니다. 되게 완성형이에요. 그러면 사실은 더 앞서 있는데 우리가 아직 발견을 못하고 있는 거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논리를 우리 그, 이, 그러니까 문헌사학에서 깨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문헌사학에 못 깨니까 우리나라 해석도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령식은 요령이 있는 건데 우리 거를 자꾸 못, 못 받아들이고, 한국식 동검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 왜? 이것은 예, 위만조선 때 시작된 거니까. 그래서 이런 모순된 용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걸 깨야 되는 거죠. 요령식, 한국식. 그럼 뭐냐 이거죠. 어? 아주 간단합니다. 저는 이제 요 대안으로 두 개를 생각했는데, 어, 그냥 비파형동검은 이른바 그냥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지역성이나 주체 민족이 없기 때문에 좀 중립적인 용어다. 비파형이나 좀 그 다음에 비파형동검을 조금 좁은놋단검. 그래서 지금 어, 사극, 어, 표전 사극 가운데 에, 아라문의 검이라는 사극이 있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고조선 얘기예요. 막 천부인도 나오고 막 거울도 나오고, 그 전에는 이제 아스달 연대기라고 했는데, 예, 거기 이렇게 나타나는 칼들은 이 비파형 동검과 세형동검 중간쯤이더라고요. 근데 세형동검에 좀 가까워요. 근데 거기 보면 쫙쫙쫙 싸우는데 뭐 엄청나게 잘 싸워요. 자, 그래서 이 비파형 동검과 세형동검을 고조선 전기 또는 고조선 후기 이렇게 하면 큰 문제가 없다. 그래서 요서 지역에 있는 것들은 고조선 전기, 요동 지역에 있는 것은 고조선 후기, 그리고 아니 고조선 중기, 그리고 세형동검은 고조선 후기.
음. 음. 음.
이러면 전혀 문제가 없다 이거죠.
음.
이 시각을 못 바꾸기 때문에 이름을 못 바꾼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름을 바꾼다 그래서 주변 국가가 왜 비파형동검을 고조선으로 바꾸냐?
음.
하등에 항의할 이유가 없는 거죠. 왜? 지금 땅은 중국 땅일지 몰라도 이 유물을 가진 건 그 당시에 중국이란 지역에는 비파형 동검 같은 게 전혀 나오질 않으니까. 그 다음에 거울과 방울을 하나의 공반유물이라고 그래요. 그걸 같이 나오는 거. 공반유물 항상. 공반유물 가운데 예, 하나라나 상나라, 주나라의 공반유물은 대부분 제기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는 예, 의례용 의기가 많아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문화권인 거죠. 그리고 그 문화권 가운데 비파형 동검, 청동 거울, 청동 방울이 주로 출토되는 지역의 고, 고인돌의 분포도를 본다면 어마어마한 문화의, 문화권의 분포도를 보이거든요. 이건 강력한 문화예요. 왜냐하면 천 년 이상 유지된 문화잖아요. 근데 이것을 해석을 못해요. 그것은 저는 식민사관이 만든 자기 비하, 패배주의적 역사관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바꾸는 방법은 이제 박물관에서 고조선 전기 동검, 고조선 중기 동검, 고조선 후기 동검하고 설명문에서 비파 모양이다. 주로 요령에서 출토된다. 그 다음에 세형동검이다. 주로 청천강을 중심으로 하는 한반도 지역에서 출토된다라고 부연 설명하면 맞는 거죠. 근데 이건 주객이 전도된 거야. 설명문이 주어가 되고 주어가 될 게 내용 속으로 들어가 버린, 이걸 바꿔야 된다. 이것이 저는 역사의 바른 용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엄청나게 잘생겼습니다. 이건 이제 이른바 이제 세형동검인데요. 이렇게 어, 멋있게 생긴 거. 저는 이제 페르시아 동, 같은 시대 페르시아 동검도 보고 중국식 동검도 봤고 오르도스 초원의 동검을 봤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보통 미학적으로 관점을 보더라도 칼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하나의. 그것도 조립식으로. 이건 만든 거 쉬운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걸 탁 들고 있으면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예, 제정일치의 군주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거고, 이것을 각지에 이렇게 보낸다는 것은 고조선이 어, 지방 분권형 다종족 연합국가의 성격을 갖고 있다. 하나의 제국이 아니라 다양한 종족적 연합들이 이렇게 간다. 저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고조선을 그런 식으로 본다면 우리의 역사 문화 디엔에이는 연합적 방식들, 그러니까 다양한 세력들, 지금은 이제 네트워크가 중요한 사회잖아요. 그래서 예, 같은 민족만 이렇게 하나의 공간 속에 사는 게 아니라 필리핀이나 인도네시아 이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뭐 삼백만 명이 넘는 사람이 지금 한국인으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들을 인도 사람, 인도 계통이지만 한국인으로 사는 거. 그러니까 필리핀 계지만 한국인으로 살게 하고, 저는 이게 무지 중요하대요. 그래야지 민족적 차별이나 종족적 차별을 하지 않고 하나의 공화국의 시민으로서 살 수 있는 그런 역사의식은 이런 역사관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의 역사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런 걸 체험했고, 고구려도 그런 연합국가였고 발해도 그런 연합국가였는데 우리 사회는 고려가 들어오고 조선이 들어오면서 점점 점점 배타적이고 혈연 중심으로 가고 학연, 지연, 혈연이 결합돼서 이른바 연줄국가. 저는 이것이 미래 한국 사회의 큰 예, 장벽이고 예, 걸림돌이라고 봅니다. 이걸 깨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역사를 좀 더 통시적이고 좀 거시적으로 보는, 그래서 예, 고조선에 이것도 고조선 전기, 중기, 후기로 이름을 짓고 예, 고조선이라는 하나의 단위를 새롭게 설정한다면 고조선 문명이 갖고 있는 한국사의 위치를 다시 예, 재정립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두 번째 강의로 삼게 됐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제이 강 예, 마치겠습니다.